귀화면접 대비 이론과 문제입니다. 단원 15, 세계를 빛낸 우리 문화유산입니다. 자, 생각해보기. 자기 고장의 특징, 문화재, 유산, 관광명소에 대해 말해봅시다. 자, 예시입니다. 서울 지역은 청와대와 명동, 대학로가 있죠. 그리고 경기 지역, 강화도, 갯벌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강원 지역은 경포대, 낙산 해수욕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충청 지역, 고수동굴, 단양 팔경 등이 있고, 경상 지역, 창포, 우포늪, 그리고 한려수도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라 지역, 전주 한옥마을이 있고 신안 슬로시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주 지역, 협재동굴, 중문 해수욕장 등이 있습니다. 자, 물론 이 외에도 유명한 곳이 많이 있습니다. 자, 다음 자기 고장의 축제에 대해 말해 봅시다. 자, 예시. 서울 지역은 서울 페스티벌이 있고, 경기 지역은 도자기 엑스포가 있습니다. 강원 지역 대관령 눈꽃 축제가 있고, 충청 지역은 보령 머드 축제가 있습니다. 자, 다음 경상 지역은 한산 대첩 축제가 있고, 전라 지역은 전주 세계 소리 축제가 있습니다. 제주 지역은 한라산 눈꽃 축제가 있습니다. 자, 다음 자기 지역의 위치, 그리고 인구, 산업, 자원 등에 대하여 소개해 봅니다. 자기 지역이 우리나라에 어디에 있는지, 동쪽에 있는지 서쪽에 있는지, 그리고 지역이 뭐 경상북도 안에 있는 도시인지 충청도에 있는 도시인지, 그리고 인구는 얼마인지, 그리고 우리 지역의 산업, 주력 산업은 어떤 것인지, 뭐가 유명한지 등에 대하여 사전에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다른 지역을 여행하면서 보았던 우리의 문화유산에 대해 말해봅시다. 자, 다음 유네스코에 등재된 문화유산에 대해 말해봅시다. 인류 무형 문화유산이 있고 세계유산이 있고 세계기록유산이 있습니다. 자, 먼저 인류 무형 문화유산입니다. 택견, 줄타기, 남사당놀이, 판소리, 강강술래, 종묘제례, 처용무 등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로 사람, 인간문화재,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능을 얘기하죠.
다음은 세계유산. 자, 세계유산은 유적을 말합니다. 종묘, 석굴암, 불국사, 해인사, 수원화성, 강화고인돌, 정림사지 5층 석탑, 안동 하회마을 등입니다. 자, 그리고 세계 기록유산. 기록유산은 서적이나 기록물을 얘기합니다. 자, 훈민정음이 있고 조선왕조실록, 직지심체 요절, 승정원 일기, 난중일기, 동의보감, 조선왕조의궤, 일성록 모두 문서네요. 기록된 문서를 얘기합니다. 자, 유네스코 문화유산에는 인류 무형문화유산, 세계유산, 세계기록유산으로 구분을 할 수가 있죠. 자, 다음 문제풀이입니다. 1번. 우리나라 고유의 옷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한복입니다. 2번. 대한민국의 전통 의상은 무엇입니까? 정답, 한복입니다. 3번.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옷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정답, 한복입니다. 자, 한복에 대한 질문을 이렇게 다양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4번. 대한민국을 상징하는 것은 무엇이 있습니까? 정답, 태극기, 김치, 한복 등이 있죠. 5번. 서울의 대표적인 명소는 어디입니까? 정답, 청와대, 명동, 대학로 등이 있습니다. 6번. 강원 지역의 대표적인 명소는 어디입니까? 정답, 경포대, 갯벌 등입니다. 7번. 경상지역의 대표적인 명소는 어디입니까? 정답, 창녕 우포늪, 한려수도 등입니다. 8번. 유네스코에 등재된 문화유산은 어떻게 구분합니까? 정답, 세 가지로 구분하죠. 인류 무형 문화유산이 있고, 세계유산이 있고, 세계기록유산이 있습니다. 자, 인류 무형 문화유산은 사람을 얘기하죠. 사람이고, 그리고 세계유산은 유적을 얘기합니다. 그리고 세계기록유산은 기록물, 그러니까 책이라든가 서적이라든가 뭐 우리 해인사에 있는 뭐죠? 팔만대장경이라든가 이런 거를 얘기할 수 있겠죠. 자, 9번.
유네스코에 등재된 우리나라의 인류 무형문화유산 세 가지를 말해보세요. 정답 택견, 판소리, 강강술래 등입니다. 10번 유네스코에 등재된 우리나라의 세계유산 세 가지를 말해보세요. 정답 종묘, 석굴암, 불국사 등입니다. 11번 유네스코에 등재된 우리나라의 세계 기록유산 세 가지를 말해보세요. 정답 훈민정음, 조선왕조실록, 직지심체요절 등입니다. 12번 애국가의 1절부터 4절까지 거듭은 무엇입니까? 정답 후렴입니다. 13번 삼국시대 때 일본 문화에 많은 영향을 준 나라는 어떤 나라입니까? 정답 백제입니다. 14번 조선시대의 문화재로 천체의 운행과 위치를 관측하는 기구이며 만원권 뒷면에 있는 그림은 무엇입니까? 정답 혼천의입니다. 15번 세종 때 장영실, 이천, 김조 등이 만든 시간을 알려주는 기구로 해시계라고도 부르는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 앙부일구입니다. 16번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되어 있는 우리나라의 문화유산은 무엇입니까? 정답 창덕궁입니다. 17번 조선 세종 때 만든 물시계로서 물의 흐름에 따라 시간을 알려준 것은 무엇입니까? 정답 자격루입니다. 18번 세종대왕께서 훈민정음을 만든 이유는 무엇입니까? 정답 백성들이 자기의 의사 표현을 잘 하지 못하는 것을 안타깝게 여겨서입니다. 19번 고려시대 말기의 학자이며 문신으로서 중국 원나라에 갔다가 돌아오면서 목화씨를 가지고 와서 우리나라 목화 보급에 크게 기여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정답 문익점입니다. 20번. 고려시대 청자에 해당하는 조선시대의 대표적인 도자기는 무엇입니까? 정답 백자입니다. 21번. 조선시대 대표적인 도자기이며 도자기의 말쑥한 색깔, 흰색에 깨끗하고 정결한 것을 좋아하는 우리나라 사람들의 민족적 기호에 맞는 색의 도자기는 무엇입니까? 정답 백자입니다. 22번. 고려시대에 만들어진 삼국사기는 누구에 의해 편찬되었습니까? 정답 김부식입니다. 23번. 우리나라의 위인 중 목민심서의 저자는 누구입니까? 정답 정약용입니다. 24번. 난방을 위해 온돌과 냉방을 위한 마루가 균형 있게 결합되어 있는 우리나라 전통의 건축 양식으로 지은 집은 무엇입니까? 정답 한옥입니다.